안녕하세요. 비 오는 날입니다. 비가 오고 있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조심조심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뭐 이런 거죠. 비가 오니까 점점 더 이제 출근하는 길도 조금 빡빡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받아들여야죠. 감수해야죠. 뭐 그래야 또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가니까요. 이렇게 저렇게 뭐 하루하루를 지내는 사람도 되게 많을 거예요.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이래저래 지금 <clears throat> 한국의 경제가 심상치 않다, 안 좋다 뭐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뭐 다들 뭐 무뎌진 것 같습니다. 뭐 너도 나도 더 안 좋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뭐 좀 지나면 나아지겠지, 뭐 요런 분위기들을 더 많이 이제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이 경제 위기는, 경제적인 이 어려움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결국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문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쉽지 않다라는 거, 만만하지 않다라는 걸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될 것들은 이 험난하고 어려운 이 시기가 뭐 짧게 금방 이렇게 지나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꽤 오랜 시간 지속이 될 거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금방 지나갈 길을 바라죠. 근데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이상 그 힘들고 어려운 기간은 꽤 길게 느껴질 거다라는 겁니다. 2023년 한 4, 4분기쯤부터 해서 서서히 그 위기가 피부로 이제 느껴질 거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뭐 저신용자들은 지금도 뭐 대출금리 뭐 14% 이렇게 물면서 대출을 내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14% 과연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일까요? 뭐 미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제 최근에 그 금융기업들 이제 배당을 봤더니 뭐 은행은 주가가 8,000원인데 배당이 800원이더라고요. 뭐 거의 10%죠, 10%. 도대체 그 금융권들이 얼마나 많이 벌면 그렇게 배당을 많이 해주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더라고요. 뭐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그 은행에 대출을 낸 사람들은 이자 부담을 얼마나 내야 될까요? 끔찍하겠죠. 아마 그걸 감당하기가, 부담하기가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부담의 무게는 점점 더 무거워질 것이고요. 그러나 충격을 이제 감당 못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북 지역에 사람들이 이제 대출 이자가 너무 높다고 낮춰달라고 국회의원까지 같이 나와가지고 같이 시위하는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오죽하면 저런 뉴스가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 그리고 더 쪼여들고 있다라는 거죠. 언제부터 우리가 빚을 그렇게 많이 내서 집을 샀던가요? 분양받으면 다 부자 된다고 얘기하는데 왜 그 신도시 아파트들은 들어가 보면 상가들이 대부분 다 공실일까요? 왜?
그리고 소비가 왜 그렇게 적은 걸까요? 아파트 대출금 갚느라고 쓸 돈이 없는 거죠. 그게 현실이더라는 겁니다. 저도 뭐 제 과거를 되돌아보면 이제 부끄러운 시간들도 많았죠. 예, 감당 못할 빚에 짓눌려 가지고 살던 시절도 있었고, 뭐 가게 해가지고 다 말아먹어서 돈 다 날려먹었던 시절도 있었고, 참 이래저래 우여곡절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고 감사하다라는 건 회사를 그만두지 않았다라는 거, 직장인의 신분을 유지했다라는 거, 그 때문에 지금 이렇게 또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이죠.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앞으로 계속 더 열심히 살아야겠지만, 그래도 지금 밥벌이 할 수 있는, 생활비를 벌 수 있는 직장이 있다라는 거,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요즘 와서 부쩍 느낍니다. 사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 어렵다라는 거, 빚 없는 사람이 어디냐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누군가는 조용히 지금 같은 시국에 재산을 불려가고 있고, 또 어떤 이들은 감당 못할 빚 때문에 오늘 내일 이러면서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서운 시대를 우리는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얼마나 끔찍한지 얼마나 무서운지는 계속 명심하면서 지내야 되는 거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죠. 과연 지금 괜찮은 걸까? 견딜 수 있을까? 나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 닥치는 걸까? 이런 생각하면 밤잠 안 오는 이들이 많을 겁니다. 당연하죠. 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을 너무 쉽게 생각한 탓에 이제 그렇게 큰 대가를 치르게 돼 있는 거죠. 답이 없습니다. 금방 안 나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어느 누구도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대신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해결하려면 내 스스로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시간을 갖고 하나씩 둘씩 처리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뭐 요새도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그런 유혹들이 많습니다. 너 손해봤지? 내가 손실 복구해 줄게. 이런 얘기들. 근데 그런 놈들이 무슨 손실을 복구해 주겠습니까? 또 등쳐먹으려고 개수작 부리는 거죠. 그런 것에 걸려들지 않아야 되는데 걸려들지 않고 살기도 참 쉽지 않습니다. 너무 어려운 세상이죠. 온갖 사기꾼들이 난무해서 조금만 정신줄 내려놓으면 바로 이용해 먹는 게 지금이죠. 무서운 얘기죠. <clears throat> 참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됐나. 뭐 이놈의 나라가 기득권들이 사기꾼들이 너무 활개쳐도 처벌을 제대로 받지 않으니까 뭐 대통령 영부인이 대놓고 이제 부동산 투기하고 그걸 조작하는데도 아무런 처벌받지 않고 뻔뻔하게 나서고 있으니까 이제 이 모양인 거죠. 할 말이 없는 거죠. 점점 더 이제 뻔뻔해지고 사악해지고 이기적으로 바뀌어야 살 수 있는 시대가 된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 뭐 오죽하면은 뭐 피프티피프티라고 하는 그 아이돌, 얼굴도 모르는 그 아이돌이 자기들 먼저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배신 때리고 뭐 뒤통치고 하는 게 이제 나오는 시대니까요. 참 어처구니 없기도 하고 참 세상에 믿을 놈 없다. 뭐 젊은 놈들도 뭐 자기 이익을 위해서 더 그렇게 수작을 부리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래저래 참 못 믿을 세상입니다. 함부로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거나 속내를 다 털어놓아서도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더 드는 거죠. 뭐 무서운 세상이니까 그 무서운 세상을 살아내려면 <clears throat> 좀 더 입을 다물고 좀 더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두려워해야 되고 좀 더 겁내야 되고 좀 더 신중해야 되고 좀 더 낮은 자세로 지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로키 낮은 자세죠. 그렇게 함부로 누군가의 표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 입 다물고 지내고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삶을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까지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그렇게 해야 좀 우둔하고 답답하고 좀 지루해 보이지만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사기꾼들이 안 달라붙는 거죠. 사기만 당하지 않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뭐 연예인 누굽니까? 임창정, 현영 다 사기꾼한테 걸려가지고 다 말아먹었잖아. 인생도 나락으로 떨어졌고 그들이 대중들 앞에 마음 편히 언제 나설 수 있겠습니까? 나서기 어려운 거죠. 인생이 거의 끝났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거죠. 그렇듯이 우린 우리대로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좀 더 보수적이고 좀 더 천천히 움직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